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덕전자 네, 주가 최근에 이제 많이 떨어졌습니다. 저점 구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이십삼일날 나왔던 이슈네요. 일 분기 실적은 부진하나 이 분기 회복 예상이란 제목이네요. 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은 종전 추정 대비 부진할 것으로 예상됐다. 매출액은 이천백사십구억 원과 영업이익 사십삼억 원 적자로서 각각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당, 에, 영업이익은, 매출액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당, 에, 영업이, 매출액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적자 지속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종전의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억 원으로서 적자가 확대로 예상되고 있으며 비수기나 비, 메모리, 비메모리인 에프씨비지의 매출 부진 및 낮은 가동률에 지속적으로 고정비 부담이 부-, 에, 주요한 요인으로 판단되고 있다. 예, 관련돼 가지고 동사 같은 경우는 일 분기에는 부진한 실적은 현 주가에 반영돼 이미 반영이 완료된 상태이며 이 분기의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추정되고 있다. 엠엘비에서 신규 고객향, 에이아이향 매출 예상되고 있으며 에, 그 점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요인으로 판단되고 있다. 네트워크 및 에이아이 가속기 응용처에서 수요 견조한 엠엘비는 육십삼 점 육 퍼센트 성장하겠지만 전사 매출의 팔십 퍼센트 차지하는 패키지 기판은 재고 이슈와 미국 관세 이슈에 따른 전방 수요 둔화 등으로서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그러니까 동사 같은 경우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실제 좀 안 좋았지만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향 전반적으로 매출이 감-, 증가하면서 엠엘비 쪽에서 현재 실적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 모멘텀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보시면 오늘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오천칠백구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주가에서 기존의 지지를 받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만 삼천 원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지, 자, 두 번째 지지까지 확인했죠. 현재는 쌍바닥을 확인한 상태라 해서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하고 있으면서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상승할 때 따라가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이 나올 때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럴 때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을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만 오천칠백, 어, 만 오천칠백구십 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일 차 저항대는 만 육천 원, 그 위에 만 칠천 원과 만 팔천오백 원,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에, 이만 사천 원과 됐습니다. 이만 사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오천 원, 그 밑에 만 삼천 원과 만 천 원, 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팔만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만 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계속 기관은 팔다가 삼 거래 연속으로 강하게 매수하면서 이제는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기관은 순매도에서 삼 거래 연속 강하게 사면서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구간으로 전환됐습니다. 금투 최근에 사고 있고요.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도 트레이딩, 연기금 순매도, 사모펀드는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금투, 사모펀드 위주로 보시고요. 나머지 보험, 투신, 연기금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현재 순매도 또는 트레이딩 구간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수급이 어, 호전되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백사십팔만 주에서 최근에 백사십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팔만 주 정도가 대차거래가 감소됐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강하게 현재 대차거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한 달 전 대비 팔만 주밖에 감소 안 했지만은 최근에 강하게 대차거래가 상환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대차거래 왜 합니까? 공매도 치기 위해서 치는 건, 에, 에, 대차거래 늘리고 있는데 관련돼가 어떻습니까? 십 퍼센트 이상 공매도 났던 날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공매도의 공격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차거래도 현재 상환이 되고 있고 공매도의 공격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이 점 육 퍼센트대 신용비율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안정적이다, 양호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이 점 육 퍼센트대 신용비율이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 에, 동사 시가총액은 칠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대덕에서 삼십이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삼십이 퍼센트대 대덕에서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팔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작년에 팔천구백억 원대에서 올해 구천오백억, 내년도 일조 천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백십억 원대에서 올해 이백이십억 원대 더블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에도 육백팔십억 원대까지 가파른 에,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작년에 이백삼십억 원대에서 올해 이백팔십억, 내년도 육백칠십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 때 영업이익 육십억 원대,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이십억 원대 적자 전환 됐고요. 이 분기 때 다시 백억 원대 흑자 전환, 삼 분기 때 구십억 원대, 사 분기 때 다시 육십억 원대 적자 전환 됐고요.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구억 원 대비 올해 육십이억 적자 지속이라 보시면 되겠고, 이 분기 작년에 백구억 원 대비 올해 오십오억, 아, 전년 동기 대비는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은 전 분기 대비해서는 흑자 전환이 된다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구십이억 원 대비 올해 백이십삼억, 자, 삼 분기, 사 분기 올해 하반기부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러면은 하반기 때 실적이 좋으면 자, 하반기 때 사면 어떻겠냐라고 물어보, 물어보실 분이 계실 겁니다. 자, 실적은, 주가는 실적을 육 개월 선행합니다. 하반기 때 실적이 좋으면 어떻다? 하반기 때 살려가면 주가는 이미 올라와 있을 때입니다. 주가는 미리 선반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반기 때 실적 좋은 거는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어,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육 퍼센트대입니다. 참고적으로 작년에 마진율은 일 점 이 퍼센트대, 올해 이 점 삼 퍼센트대, 내년도에 육 점 영 퍼센트까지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겠습니다. 내년도 실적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게 맞다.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천삼백오 원, 비피에스는 만 팔천이백십사 원 됐습니다. 자, 천삼백 원 기준 열 배면 예, 만 삼천 원인 거죠. 현재 적정 주가, 예, 현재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 가까이 됐습니다. 예, 현재 천삼백 원에 열다섯 배면 열 배에서 열다섯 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그러니까 만 삼천 원부터 대략적으로 한 이만 원 정도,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가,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정도가 적정 주가 수준에 위치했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대덕전자 오늘 종가 만 오천칠백구십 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만 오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만 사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 순이익이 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으로 삼 분기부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선취매 관점에서 지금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이 분기 실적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삼 분기부터는 상당히 실적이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 회복에 예상되는 내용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하고 에이아이 가속기 수요 견조에서 엠엘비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고요. 수급 추세는 육십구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만 팔천오백 원과 이만 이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만 삼천 원과 만 천 원과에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현재 적정 주가 현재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출액 기준입니다. 동사는 인쇄회로 기판, 자, 피씨비 쪽, 그래서 이제 엠엘비 포함한 피씨비 쪽에서 백 퍼센트 현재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비율은 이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베트남에 피씨비를 제조하는 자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업 서비스 관련돼 가지고 상해 그리고 미국 쪽의 영업 관련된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덕전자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